아, 어. 한나 계약서 세계인데 조각이 없다고? 진짜? 이 계약서 막 일반 선수 세개 있다는 거 아니야? 좋고. 어. 아! 아이 컬링? 음, 그래 그래. 아. 어. 아, 어, 좋았어. 좋았어. 어. 승부수다. 승부수야, 얘들아. 어. 뒤졌다. 승부수. 아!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아직 끝나지 않았다. 어, 더 있어. 우리에게는 한 장밖에 없어. <laughs> 한 장밖에 없어. 아. <laughs> 어... 1800만 강화, 1800만 자유강화 어뭐 아스피르 쿠에타 뭐 있었어? 어? 니네 뭐 아스피르 쿠에타 뭐강화있었어 얘들아? 니네 뭐했어? 뭐 멸망자라고 그러면 안돼 알았지? 멸망자라고 그러지마 어멸망자는 안좋아 얘들아 형 아니면 못 붙이잖아 멸망자 알지? 음초사님 플레이패스 눌러주시고요 방어 확률 좀 불안하다 형을 별풍의 노예로 조종하겠어 뭐야 그러면 안돼 형 조종하고 그러면 안돼 오늘 아스피리쿠에타 축구 잘 못했음? 음 그래서 터졌나봐